네, 여러분, 이 시간은요, 강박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강박증에 대해서 예전에 한두 번 얘기한 것 같은데 댓글에 강박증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댓글이 달리고요. 현대인은 강박증이 심해요. 그래서 아마 강박증 환자분들이 많을 거야. 그리고 환자라고까지는 안 하지만 어떤 병원에 가서 진단 같은 건 안 받았지만 강박증이라고 뭔가 아, 내가 이상하다, 강박증이 있어, 이런 분들은 아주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강박증은 무의식 속에 버림받은 에고가 자기 그 두려움과 수치 안 보려고 일으키는 집착이에요. 근데 현대인은 버림받은 에고가 엄청 크거든요. 그 버림받은 에고가 버림받은 자기를 보면 어, 너무 두렵고 너무 창피해. 그러니까 그거 안 보려고 집착을 쓰는 거야. 자, 버림받은 마음이란 내 뜻대로 안 되면 버림받은 거야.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될까봐 두려움이 엄청 큰 사람은 강박증이 생기죠. 내 뜻대로 안 될까봐 엄청 두려운 이 마음은 버림받은 마음이 일으키거든요. 내 뜻대로 하려는 게 내 뜻대로 되면 구원받은 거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느낄 때 버림받은 마음이 올라오니까 그 마음을 느끼고 싶지 않죠. 내 뜻대로 안 돼서 버림받은 마음 느끼고 싶지 않으니까 내 뜻대로 안 될까봐, 버림받을까봐 두려워. 근데 이 두려움도 느끼기 싫어. 두려움 느끼면 진짜 그렇게 될 것 같아. 예를 들어 대학에 떨어졌다고 이렇게 생각, 내 뜻대로 원하는 건 대학 붙는 거죠. 근데 대학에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순간 너무 무섭잖아요. 너무 무섭잖아요. 자, 대학 시험을 쳤어요. 떨어질 확률 오십 퍼센트, 붙을 확률 오십 퍼센트죠. 그렇게 딱 생각하면 아주 이성적인 인간이지. 그래서 버림받은 마음도 딱 느끼고 대학에 붙은 마음도 딱 느끼고 이러면 뭐 이게 도인이죠? 그렇지가 않아요. 붙을 거야. 계속 이러죠, 여러분. 집착하면서 붙을 거야. 그래, 괜찮아. 붙을 거야. 붙을 거야 하는 그 에고는 뭡니까? 여기서 두려움이 올라오니까 자꾸 떨어지면 어떡하지? 대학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두렵다고. 응? 근데 그 두려움도 느끼기 싫을 때, 그 두려움도 어우, 그 대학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고 그 두려움을 느낄 때 떨어질 것 같아. 이걸 느끼면. 그러니까 아예 그걸 외면해요. 너무 그걸 느끼는 게 수치스럽고 인정하면 막 진짜 떨어질 것 같고. 그러니까 안 느끼고 대신에 집착을 써요. 마음으로 어때? 맞아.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게 바로 그 집착의 에고가 하는 짓이에요. 어? 여러분 제발 마인드 컨트롤 하다가 수행해 좀 오지 마세요. 집착 에고를 이만하게 만들어서 자기를 들들붓고 막. 그리고 또 그걸 막 가리키고. 아, 그 뭐 성공한다고 마인드 컨트롤 그렇게 해서 성공해봤자 얼마나 괴로워. 계속 강박을 일으키면서 집착을 쓰는데. 집착은 쓰면 안 돼요. 괴로워 죽어요. 나중에 강박증 걸리지. 근데 막 마인드 컨트롤 일으키면서 막, 어, 나 붙을 거야, 붙을 거야, 붙을 거야. 계속.
그러다 강박증 되는 거야. 그 집착을 계속 쓸 때 그 살기죠. 얼마나 괴로워. 얼마나 괴로워. 이렇게 철봉에 붙들려서 계속 안 떨어져야지. 안 떨어져야지. 마음의 내면에서 딱 받아들여야 돼요. 대학에 떨어질 수도 있고 붙을 수도 있어. 둘 다 받아들일 거야. 붙으면 대학 가서 이렇게 하면 되고, 떨어지면 재수할 거야. 아니면 음, 뭐 낙향해서 뭐를 할 거야. 사업을 할 거야. 뭐 이렇게 딱 각오를 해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절대 인정 못 해주는 거죠. 집착이 심한 에고들이 주로 버림받은 에고 중에 집착이 심한 분들이 강박을 쓰기 때문에. 집착이 왜 심해졌을까요? 버림받은 두려움이 큰 사람일수록 버림받은 두려움 수치로 안 들어가려고 하니까. 작으면 금방 인정하고 느껴주는데 너무 크니까 괴로워서 안 느껴져요. 안 느껴지고 자꾸 붙들어. 그래서 여러분 강박증의 대표적인 증상이 예를 들어 문을 잠궈놓고도 돌아서 또 확인하고 못 믿어서 또 그 못 믿는 에고, 못 믿는 에고가 바로 두려움으로 안 들어가고 집착 쓰는 에고예요. 이게 잠겼다고 생각을 했지만 또 안 잠겼으면 어떡하지? 그럼 그 두려움으로 쑥 들어가서 두려움 느껴줘야 되는데 그 수치 인정해야 되는데 그 두려움 안 느껴주려고 또 확인하는 거예요. 음, 또 확인하고 계속 망상을 일으키죠. 그래서 어떤 분 같은 경우에 보면 카드가 없어졌을지도 몰라. 꼭 이제 마음 공부하러 여기 오잖아요. 그럼 집에 있는 카드 생각이 난대요. 그래서 카드가 없어졌으면 어떡하지? 전화해서 엄마 카드 있나 봐봐. 있다고 하면 조금 있다가 근데 그동안에 또 누가 훔쳐 또 봐봐. 계속. 그리고 집에 가면 여기다 또 계속 전화해요. 혹시 제가 그거 놓고 오지 않았어요? 그거 거기 잘 있어요? 계속 전화해요. 계속 확인해. 계속 믿지 못해. 그래서 강박증은 의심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그 의심하고, 의심이 뭐예요? 믿지도 못하고. 응? 그렇다고 의심하는 건 싫거든. 그 아니 안 될 거라고 두려워하는 거. 내 뜻대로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두려움 수치로는 또 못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믿음, 집착의 에고가 믿지도 못하니까 편안하지 못하게 계속 집착했다가 두려움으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 살기가 다시 또 집착했다가 두려움으로 들어가려다 또 집착했다가 이게 의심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갈등하니까 엄청 힘든 거예요. 강박증은요, 사람을 엄청 괴롭히죠. 자기만 괴롭히나요? 이게 중증이 되면 남도 괴롭혀. 계속 전화해서 어? 정말 맞아요? 그런가요? 계속 이렇게. 예전에 <laughs> 제 제자 중에 아주 강박증이 심한 아이가 있었어요. 응? 그래서 여러분 강박증 중에 신체 이형장애라고, 남들은 강박증이 심해지면 어떻게 되냐? 헛것이 보여요. 망상이 떠. 남들은 멀쩡한데 자꾸 이 수행자는 턱이 돌아간다고 하는 거야. 이 아이는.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다 턱이 돌아간대요. 근데 안 돌아간다고 하는데 본인 혼자 느낌이 진짜 돌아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 느낌을 만드는 놈이 누구예요? 강박증. 응?
내 외모가 못생겨질까봐 두렵고 턱이 돌아갈까봐 두려운데 그 두려움을 그냥 확 느껴주고, 그래 턱이 돌아가도 좋아, 나 이렇게 괴물로 살 거야, 딱 이래야 되는데 절대 괴물로 살기 싫은 거지. 응? 그리고 그 마음을 느껴주면 턱이 돌아간다고 느껴주면 너무 무서우니까 너무 무서우니까 자꾸 아니라고 집착을 해. 그러니까 이 병을 만드는 거예요. 그 의심 강박의 에고가. 그래서 괴롭히는 거야 사람을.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 안 돌아가 그러면 막 자기 안 믿어준다고. 근데 거기서 만약에 돌아가 이러면 큰일 났다고. 난 돌아가서 어떡하냐. 이래도 저래도 괴롭히는 거죠. 계속 강박은. 강박은 사실은 가장 미움의 살기, 공격성의 살기 중에서 제일 에너지가 센 거예요. 그래서 막 엄청 괴롭히잖아요. 응? 그래서 그 신체 이형장애 환자들은 강박증이 일으키는 그 병은, 강박증이 일으키는 병이 막 여러 가지 많아요. 신체 이형장애도 있지만 또 의부증, 의처증도 일종의 강박이에요. 망상 떨면서 못 믿잖아. 못 믿는 건 다 강박이에요. 못 믿는 거. 자꾸 확인하고 막 못 믿고 들들 볶고 막 그런 것들이 전부 사실은 피해 망상증도 사실은 강박이에요. 피해 망신, 망상증도. 그렇기 때문에 이 신체 이형장애 고치기 어렵죠. 그래서 그 수행자는 거의 한 십 년 전에 왔는데 계속 돌아간다고 울고불고 아주 제가 엄청 고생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부모님이 엄청 믿음이 깊고 좋으신 분이야. 딸을 그리고 엄청 사랑해요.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혜라님 좀 부탁해요 하면서 서울대병원도 가고 뭐 온갖 좋은 데는 다 갔겠지. 사랑하는 딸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약을 먹었어. 정신과 약을. 이거를 죽을 때까지 끊을 수 없다고. 근데 여기 와서 마음 공부하면서 약도 끊고 그렇게 그 의사가 그랬대요. 신체 이형장애 환자는 사람을 괴롭히니까 자꾸 뭐 턱이 돌아간다고 해서 돌아간다고 인정하면 나 이제 큰일 났다, 괴물 돼서 산다고 막 괴롭다고 막 사람 들들볶고 죽는다고 막 들들볶고. 응? 만약에 안 돌아간다고 하면 돌아가는데 왜 안 돌아간다고 하냐, 나 느낌이 분명히 있다 이러고. 응? 그러니까 이 수행자도 사실은 막 자살하려고 막 자살한다고 엄마 앞에서 뛰어내린다고 하고 막 굿도 하고 막 이랬어요. 병원의 의사도 신체 이형장애 환자는 그냥 안 낫는다. 응? 그 뭐 무슨 장관 딸도 계속 코가 무너진다고, 안 무너지는데 계속 무너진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끝내는 폐쇄병동 들어가서 부모가 의절하고 얘는 미치고 이렇게 됐다. 뭐 이런 얘기 듣고 막 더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마음밖에 뭐 병원에서도 안 되니까 굿도에도 안 되니까 온 거죠. 그러면서 처음에 이제 약을 끊게 하려고 하니까 약을 끊은 예가 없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런다고. 근데 약을 끊어야지 어떻게 계속 먹니. 그래서 약을 끊고 지금은 음, 지금은 그래서 완전히 멀쩡하게 치유돼서, 물론 남들보다 조금 더 예민하고 강박적인 증상은 남아있죠. 하지만 지금은 옛날처럼 그 증상에 휘말려서 막 정말 내가 막 그렇다고 울고불고 막 정신병원에 가고 굿하고 이럴 지경이 아니죠. 어, 무사히 가라앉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심각한 강박증은 그렇게 목숨도 위험한 거예요. 꼭 몸에 암이나 이런 병만 무서운 게 아니라 정신의 병이 더 무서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강박증 환자분들은 내 버림받은 무의식 속의 두려움이 어마어마하게 큰 줄로 아시고 빨리 오셔서 마음 공부하셔야 돼요. 지금은 강박증도 옛날보다는 수월하게 고쳐요. 왜냐하면 옛날에 그 제자가 왔을 때는 제가 무의식의 죽음의 공포로 이렇게 딱 밀어넣는 힘이 없었어요. 도력이 약해서. 근데 이제는 제가 무의식의 죽음의 공포, 즉 버림받은 두려움 수치를 훅 집어넣습니다. 그거로 들어가서 몇 번만 그 두려움 수치를 인정하고 느끼고 나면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줄어들죠? 버림받은 두려움의 사이즈가 줄어들면 어때요? 이거를 그렇게 피하지 않거든요. 피하는 게 강박증인데, 이거 안 느끼려고 피해서 집착 살기 쓰면서 계속 의심하고 괴롭히는 게 강박증인데 그렇게 하지 않거든. 음, 순순히 좀 느껴지고 인정하니까 많이 편안해지죠. 지금은 그렇게 심각한 질환이 아니니까 그런 증상이 있는 분은 그래도 내가 일반인보다는 훨씬 괴로움을 당하고 있고 온전하게 살기 힘들다는 걸 아시고 빨리 오셔서 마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모든 삼라만상을 마음이 만들었듯이 당연히 마음의 병, 마음이 만들었죠? 자기 무의식 속에 에고만 인정하고 청산한다면 어떤 것도 다 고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 당장 혜라님 나 가는 게 힘들어요. 강박증인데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요. 이런 분들은 마음을 좀 느긋하게 먹고, 아, 본래가 아직은 갈 그 여건을 안 주시면 더 조금 더 공부를 생활 속에서 하려나 보다 하고 혜라티비나 또 저의 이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면서 자꾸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습니다. 자꾸 자기가 알아내려고 하면, 자꾸 하려고 마음 먹고 마음 인정하기 멘트도 하고 하다 보면 길이 열려요. 응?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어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고 내가 반드시 한다 하면 하는 거예요. 내가 깨닫는다 발심하는 게 중요한 게 못 깨달아. 어, 이제까지 뭐 이렇게 스님들도 다 이렇게 깨달은 사람 몇 명 있었어? 못 깨달아. 이러면 못 깨닫는 거예요. 인간 내면에 신성이 있고 본인이 신이기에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 데서 출발하죠. 어떤 일이든. 응? 그래서 내가 길이 있어. 반드시 나는 잘 되고 치유될 거야 하면 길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열심히 음, 마음 공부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물러갑니다.